이십이일이 개해예요. 이날은 둘 다 물이야. 하루 종일. 그럼 비가 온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제일 필요한 이 불이 꺼지겠죠. 그러면 결선에서는 거의 질 가능성이 많아요. 오늘은 제가 김문수 사주를 한번 풀어보고 이 사람이 이제 어, 운을 사주가 어떻고 운이 이제 어느 쪽으로 흘러가는 걸 보면은, 근데 제가 볼 때는 안 되는 게 좋은데, 근데 운은 사실은 또 대운하고 일년운이 좋아요. 그래서 어, 그걸 한번 달하고 한번, 근데 이제 그걸 좀 풀어보면 알 거예요. 한번 풀어봐 드릴게요.
네.
일단 사주를 보려 그러면 이 사주에서 예를 들어서 제일 강한 게 뭐고 약한 게 뭐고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사주 공부를 할 때는 다 파악을 해야 돼요. 오행에 어떤 힘이 있고 어떤 날짜에서 어떤 힘이 있고, 그러면 그림을 그릴 수 있어. 이 모든 이 사주라는 건, 이 명리학이라는 건 뭐냐면 지구 태양에서 딱 쉽게 말해서 내가 오늘 태어난다.
네.
제왕절개를 하든지, 예? 예를 들어서 그냥 태어나, 뭐 그냥 자연분만 하든지, 이 탯줄을 딱 자르는 순간 이 기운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 열 달 동안 뱃속에 만들어졌다가 나오는 순간에 오행의 기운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이 명리학의 기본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택일이라는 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한번 잘못 태어나면 평생을 우울하게 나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오래 살아갈 수도 없고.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사실 사주가 좀 신약한 사주예요. 이 사주에서 제일 중요한 건 신약이 있고 신강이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지금 이 신약이라는 거는 나하고 나를 생해주는 인성이 엄마, 엄마가 나를 두, 도, 이렇게 강한가, 이게 이제 신강이 되는 거고, 나머지 뭐 식신이나 재성이나 관성이 이렇게 많을 때는 신약으로 보는 거고, 이게 또 약할 때는 또 신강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사주에서는 그림을 그리면 조그만 땅이야, 이렇게 화분이에요. 한마디로 그림을 그리면. 응? 조그만 화분이다 이 말이에요. 기토 땅이라는 건 뭐냐면 약간 좀 축축하고 그 대신 기름진 땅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갑기합토의 나라예요.
네.
갑기합토. 그러니까 어, 북한은 갑목의 나라로 보고 동방에 동쪽에 있는 작은 기토, 우리 남한은 기토의 땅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기름진 땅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인삼 같은 게 되게 뭐 중국 그 큰 대륙에서 산도 많잖아.
네.
그 중국 인삼은 치질 않고 우리나라 인삼을 많이 치는 게, 우리나라는 땅이 기름진 땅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양분이 많은 작고 기름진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게 기토 땅이에요. 그러니까 기토라는 거는 작은 땅에 쉽게 말해서 이 병화가 이제 본인한테는 제일 좋은 건데, 이게 이제 이게 조금 어려운데 이제 합이 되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병오야. 병오 같으면은 이 불 위에 불이기 때문에 절대 바뀌진 않는데, 이 병화라는 거는 뭐냐면 이 신금. 이 신금이라는 거는 크게 보면은 지하수, 구름, 구름에 가려있는 햇볕이에요. 그러면 이 신금을 싫어해. 햇볕이 먹구름이 이렇게 가리기, 이 신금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먹고 자연에 대비하면 뭐가 쉽게 말해서 필요한지 알아요. 그러니까 이, 이 병화라는 거는 월상에서도 되게 좋은데, 이 월지의 신금이란 건 먹구름이 이렇게 껴있는 거야. 그러면 불 기운, 이 화를 막는데 이 병화가 이제 예를 들어 신금을 싫어하겠죠. 먹구름이니까. 그러면 이 병신합수가 된다는 얘기지. 이 신금을 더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신금은 또 밑에 나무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이 나무는 쉽게 말해서 나무가 강하면은 칼이 분질러지는 효과이기 때문에 이 신금은 이 묘목을 싫어해. 그래서 이런 건 합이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합이 안 될 때가 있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신유야. 이러면 합이 안 돼요. 이게 제일 어려워 사실 사주 풀 때는. 왜 그냥 합이 돼서 물로 변하는 자, 합이 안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이 사주에서는 제일 필요한 게 구름에 햇볕이 가려 있고 병신합수해서 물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화가 약하다고 보는 거예요. 거기에 월에 가서 이 신중에는 무토는 조금 있어요. 땅이. 그렇지만 지장간에 물하고 지하수가 많다. 물하고 지하수가 많은데 먹구름에 가려있는 햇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에 태어난 날에서 또 해수가 있어. 피가 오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묘목 안에는 해미한목을 해서 이 나무 한 그루가 생겨 있는데 또 이 묘목 안에는 소나무도 있고 또 작은 꽃나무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자연 그대로 생각해 보세요. 햇볕은 먹구름에 가려 있고 땅은 작은데 나무는 되게 많아. 거기에 비가 오고 있어. 그럼 영양가 없이 나무만 막 자라겠죠? 그러면 어쨌든 이 땅이 질퍽해질 거 아니야. 그럼 어쨌든 이 사주는 땅이 넓어지거나, 우리가 꽃나무를 키워보면 알겠죠? 예를 들어서 조그만 땅이야. 화분에. 근데 나무가 계속 자라서 커. 어? 물을 많이 줘서. 그럼 화분이 깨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목구토에서. 그러면 어쨌든 쉽게 말해서 이 햇볕이 들어와서 이 땅을 기름진 땅으로 만들어야 나무의 열매가 많이 맺히겠죠. 응? 이치가 어떠냐면 복숭아 요즘 맛이 없어요. 비 오면 맛, 과일은 다 맛이 없는 거예요. 응? 왜냐하면 당도가 약해져. 그러면 어쨌든 과일을 키우려면 나무에 이 영양가 있는 이 과실을 얻으려고 그러면 햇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주에서는 지금 이 햇볕이나 땅이 좀 작다. 그러면 이렇게 나무가 많은 사람들은 이 나무라는 건 우리 인체에서는 신경이에요. 간, 근육에 해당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사주는 신경이 강하기 때문에 멘탈만 강해.
사실 이재명이도 목이 많아서 이 멘탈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정신력은 되게 강해. 근데 이런 사주는 이제 잠을 조금만 자도 피곤하지가 않아. 이 목이 많은 사람들은 또 영을 또 막아주는 기능을 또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목이 많은 사람은 간 기능이 대체로 좋아. 그래서 잠을 조금만 자도 덜 피곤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근육이 되게 좋고. 이 목이라는 건 근력이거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토가 없는 사람들은 이 토라는 건 성격적으로 믿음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확실하게 기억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릴게요. 원래 이 우리나라 이 땅, 이 도로를 만들 때 중앙선이 지금 무슨 선인 줄 아세요?
아니요.
중앙선. 믿음선.
음.
일제시대 때 이 중앙선을 그릴 때는 이 다 오행으로 지금 해놓은 거예요. 지금 이 도로가. 이 중앙선을 왜 노란색으로 했냐면 절대적으로 믿음선. 넘어가지 마라. 절대로 믿어라. 이 노란색을 넘어가면 아웃되는 거예요. 응? 중앙선 침범이 그래서 제일 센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믿어. 이거는 절대로 못 넘어가 하는 게 이 토는 색깔이 노란색인 거예요. 그러면 이 토가 필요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나 이사를 해야 되는데, 어, 어디로 이사를, 토가 필요해, 나는.
네.
응? 그럼 흙이 필요한지 아는데 어디로 이사를 가나? 중앙으로 가나? 뭐 대전으로 가나? 그거 아니에요. 이 토의 방향은 간방이야, 간방. 그러니까 동남간, 서남간, 응? 응. 북서간, 뭐 이렇게. 응? 남서간, 이렇게. 그러니까 중간 방위가 한마디로. 그럼 우리나라에서 쉽게 말해서 이 토의 방향은 어디냐면 동남아시아, 서남아시아 이런 쪽으로 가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아시아 쪽에서는 뭐 동남아시아, 서남아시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간 방위가 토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 다음에 토가 없으면 이 토는 우리 인체에서는 위장에 해당하는 거예요. 피부하고. 그럼 피부는 기가 없으면 되게 부드러운데 얇아. 그래서 손상이 잘 가고. 그 다음에 이 토라는 건 위장에 해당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위가 기가 없으면 위산이 잘 안 나와요. 응? 피가 공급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럼 위산이 안 나오면 소화가 안 되겠죠?
네.
그럼 어디 가야겠어요?
병원 가죠.
땅속에 가면 돼. <laughs> 일반 사람 병원에 가는데, 왜냐면 토가 없어서 위산이 없으니까 지하상가나 어떤 한 바퀴 돌고 나면 토기운이 나한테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러면 꾸룩꾸룩꾸룩 하고 소화가 된다. 우리 손님들이 진짜로 그래요. 어, 선생님 말씀대로 급체가 돼서 꽉 찼는데 지하상가 한 바퀴 돌고 나니까 소화가 되더래요. 꾸룩꾸룩꾸룩. 그거는 땅속의 기운을 받아서 위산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햇볕이 없어.
그래서 답답한 거예요. 이 화가 없는 사람들은, 화는 우리 인체에서는 심장이야. 시력. 그럼 심장의 기운이 약하니까 이렇게 쾅쾅 뛰는 게 약한 거예요. 구름에 가려 있다는 얘기. 그러니까 심장이 이렇게 파워가 약하니까 머리 쪽으로 피가 빨리빨리 안 올라가. 그러면 임기응변이나 이 토론에 약해요. 뭐 어제는 또 그 유튜브 보니까는 이재명하고 무기한 토론하게 됐는데, 아니 근데 대선 때 토론 그렇게 해놓고 뭘 또 무기한 토론을 또 한다 그래. 토론하면 안 돼요. 이 사주는. 그 대신 어, 이번 대선 기간에서도 보면 한 얘기를 또 했을 땐 되게 잘하죠.
네.
예. 왜 그러냐면 이 금이나 물이 많은 사람들은 한 번 익힌 건 안 잊어버려. 그래서 익힌 거에 대한 얘기를 또 앵무새처럼 하라 그러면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말을 되게 잘하는데 일 대일 토론이나 갑작스러운 토론은 잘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럼 이 사주에서는 그러면 지금 대운이 뭐냐? 대운은 사실 좋아요. 대운은 어 사실 육십육 세부터는 뭐냐면 기축대운, 땅이 들어와 있어요. 흙이 들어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대운이 아주 좋은 대운은 아니에요. 만약에 이 대운이 뭐 무토 땅이라든지 이 땅이 좀 뜨거운 땅이라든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미토 땅이라든지 이러면 되는데 얼어있는 땅이야. 그러니까 이 대운을 완벽하게 육십 퍼센트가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운도 좋아요. 올해가 이제 을사년이기 때문에 올 초에는 을목이 들어와서 좀 나쁘지만 이 사화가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사화. 이 사화라는 건 본인한테는 쉽게 말해서 역마살이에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역마라는 거는 이제 한마디만 제가 해드릴게요. 역마는 역마살 그럼 뭐 교통사고가 나고 뭐 이렇게 나쁘게 생각을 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이 사람한테 이 역마는 난 화가 필요하잖아. 네? 화는 나한테는 좋은 거야. 근데 좋은데 역마살이야. 올해는 역마살이 들어온다는 건 뭐냐면 역마라는 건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마차를 움직여서 무역을 하는 것도 역마예요. 이해가 되죠? 그럼 나한테 이렇게 역마가 좋은 게 들어왔을 때는 무역업이라든지 해외 나가서 막 하는 이런 장사할 때는 되게 좋아. 응? 그래서 역마살은 건 다 나쁜 게 아니라 나한테 좋게 작용할 때는 부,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돈을 벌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무역을 하든지 뭐 이렇게, 응? 돈을 벌 수가 있다. 나쁘게 작용할 때는 교통사고나 이제 사고를 보는 거고, 좋게 나한테 좋은 데 있잖아. 이제 그게 이제 어 근데 여기에서 사화가 들어와서 이 해수하고 상충을 해요. 이게 상충이라는 건 뭐냐면 만약에 이 해수가 없으면, 상충이 없으면 기가 나한테 이십 퍼센트 정도 기운이 이렇게 왔는데 내 몸에 상충이 없으면 다 들어와. 근데 이 상충이라는 건 이렇게 왔다가 자꾸 튕겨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다 된 게 마지막에서는 자꾸 튕겨나가요. 그러니까 일 년 후는 좋은 게 왔는데도 받아먹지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아직 때가 아니다. 근데 이 사주에서는 진짜 받아먹으려면 내년에 이제 병오년이 와야 되는데 이 병화가 되게 좋아요. 오화. 이럴 땐 오화에 해당하는 기운을 넣어서 이 상충하는 걸 막아주면 뭐 대통령도 될 수 있고 당대표도 될 수 있었는데 그 방법을 본인들은 모른다. 근데 오화에 해당하는 기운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번 당대표라도 이기려고 그러면 이 오화를 얻는 방법은 이 사화하고 오화는 색깔이 틀려요. 이 사화는 플러스 병화기 때문에 빨강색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오화에 해당하는 거는 한마디로 분홍색이나 주황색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불이기 때문에. 그러면 속옷을 주황색이나 분홍색 속옷을 입으면 오 퍼센트 정도 운맞이를 할 수 있어요. 이러면 가능성이 있어요. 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부인이 만약에 오화를 가지고 있으면 부부관계 하면 되는데, 제가 그때 그 부인 사주를 풀어봤는데 오화를 안 갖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부부관계는 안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 뭐 자식 중이나 친구 중에서 이제 유월생이 있다 그러면 손을 많이 잡고 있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운을 좋아지, 좋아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름도 되게 중요한데, 이름이라는 건 김문수. 이 이름은 되게 잘못 지은 이름이에요. 김은 목이고 문자는 물이야. 수. 그 다음에 숫자는 금이야. 근데 여기서는 금수가 많은데 목하고 금수가 많기 때문에 이름에서 십 퍼센트 까먹었어요. 원래 이 이름을 지으려면 여기가 목이기 때문에 여기다 화를 넣어주고 여기다 토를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화에 해당하는 건 뭐 다 니은 디귿 리을이니까 다 뭐 대, 토는 대, 뭐 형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줬어야 돼요. 대형, 뭐 두형, 뭐 이런 식으로. 김대형 이런 식으로 해서 십 퍼센트를 얻을 수 있었는데, 이름이라는 건 호적을 바꿔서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획수를 맞춰서 정확하게 짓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지만 이름이라는 건 누군가 날 자꾸 불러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이름을 뭐 호나 이런 걸 바꿔서, 뭐 이 나이에 뭐 이름 바꿔서 뭐 하겠어요. 그러니까 예명을 하나 만들어서 자꾸 듣는 게 좋아요. 녹음해서. 그러면 십 퍼센트 운이 좋아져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이제 제일 궁금한 거, 이제 달이 어떨까? 이번 달, 팔월 달. 근데 이번 달 팔월 이십이일이잖아요.
네.
이제 팔월 이십일 날 이제 제가 날짜를 뽑았는데, 음, 요게 이제 예를 들어서 날짜예요. 월은 이제 갑신월이란 얘기예요. 예? 그러면 나무가 들어오는데 이 나무는 어쨌든 김문수한테는 나빠요. 응? 근데 보세요. 이 갑목은 이 사주에 기토가 되면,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요. 만약에 이제 시에 따라서 접입 시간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서 이제 잘 틀리는데 잘 못 봐요. 이게 만약에 시간이 어 십팔 시, 저녁 십팔 시 시간이 바뀌었어. 그러면 십칠 시에 태어났으면 이 기토가 아니라 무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갑목이 들어와서 무임충으로 때리니까 되게 나빠. 근데 만약에 접입 시간이 아침, 이거 되게 어려운 건데 아침 여섯 시에 태어났어. 근데 여섯 시 이후에 태어났어. 시간이. 그러면 기토예요. 그럼 각기합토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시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제가 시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이제 그런 데서 제가 가끔 틀려요, 저도. 왜 그러냐면 운이 갑목이 들어와서 이 기토를 만나면 각기합토에서 이 갑목이 땅으로 변해서 기토일주면 되게 좋은데, 만약에 시간에 그 접입 시간에 하루 전날로 빠지게 되면 전날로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십사 시가 기준점이 아니에요. 보통 아침 여섯 시 접입 시간이 여섯 시에 바뀔 수도 있고 낮 열두 시에도 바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은 다 그, 그거에 따라서 하루 전날이 될 수 있고 원날이 될 수가 있거든. 근데 이런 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무토, 하루 전날로 시간이 정해진 무토면 되게 나빠, 이번 달이. 그 다음에 이 시는 최악이에요. 예, 선거하는 시점이란 얘기예요. 선거하는 시점. 그러니까 선거하는 날의 월이 이 시는 되게 나빠. 근데 이 갑목이 팔월 칠일에서 팔월 십칠일까지 기간이에요. 근데 지금 이십이일이야. 그럼 이 이십이일은 이 신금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응? 이 신금은 되게 나빠요. 왜 그러냐면 이 먹구름이 끼는 거거든, 이렇게. 그 다음 지하수가 올라오니까 불이 꺼지니까 이 땅이 갈라져 버리겠죠.
네.
달이 너무 나쁘다. 근데 일지는 더 나빠요. 어떻게? 응? 일지는 계해야, 계해. 계해. 이십이일이 계해예요. 이날은 둘 다 물이야. 하루 종일. 그럼 비가 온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제일 필요한 이 불이 꺼지겠죠?
네.
그러면 결선에서는 거의 질 가능성이 많아요.
음,
음? 뭐 이강전으로 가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를 못 넘어서 이제 결선으로 가게 되면 질 가능성이 많아요.
음,
왜냐면 날이 너무 나빠. 월하고. 월이 딱 요 시점이 만약에 지금 만약에 선거를 했어. 그러면 이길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예요.
음,
오늘 만약에 선거를 하면. 근데 지금 팔월 이십이일이 일진하고 월이 되게 나쁘다. 물론 이제 장동혁 이제 사주를 다음 주에 풀어볼 텐데, 거기에서 그분이 이제 예를 들어서 물하고 나무가 지금 필요하다.
네,
물이하고 지하수가 필요하다. 그러면 장동혁이 결선 투표에서 유명, 더 유리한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주에는 장동혁 사주를 한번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궁금한 건 있으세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어, 제 생각에는 사람들이 궁금한 게 있을 것 같아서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선생님한테 연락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